유월 첫째 주, 본죽은 수상좌대를 본 수심까지 이동했기에 지기님과 찬이님은 테스트차 잔교로 자리를 이동 중입니다.
에이씨, 배 타고 갈래. 배 타고 갈래.
무거운 가방을 들고 걷는 게 어지간히 싫으셨나 봅니다. 채비 도중 벌써 올라오는 입질에 찬이님의 한수.
어떤 조사님께서 저거 투척에 대한 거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 그거 알아보면 어떨까?
음, 음, 투척 얘기해 볼까?
어, 투척. 투척 궁금해하는 사람 많은 것 같더라고, 생각보다.
음,
연휴라 손님 맞이에 종종걸음이셨던 지기님. 막상 낚시를 못했던 한 주였는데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요?
오늘, 아, 오늘은 아까 찬이가 그 투척 그 얘기를 했었는데 투척 얘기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제 처음 낚시를 배울 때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옆에 사람한테 민폐가 될까봐 투척을 잘 못하면 되게 부담감을 넣, 넣 가지고 이제 낚시를 하게 됐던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투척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 맥락을 알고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그렇게 이제 투척을 이렇게 하는 걸 연습 또는 이제 실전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게 이제 체화가 돼요. 그럼 자연스럽게 뭐 바람이 부는 방향을 체크를 해서 이제 그렇게 투척을 하실 수 있게 되는데, 저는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부담감을 갖지 말자. 투척함에 있어서 사람이 기계가 아닌 다음에야 어 물론 이렇게 벗어나서 이제 포인트를 벗어나서도 투척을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정말 그 나이스 한 삼십 센티미터의 지름을 넘어서지 않으면 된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투척을 하시되 이제 그 방법론적인 거를 알고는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기본적인 투척은 원칙은 최대한 짧게 잡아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짧게 잡아줘야지 얘가 흔들리는 과정에서 어, 밥이 제대로 붙어 있지 않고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 흔들리면, 그래서 편대면 편대, 스위벨이면 스위벨을 잡고 투척을 해주는 게 가장 어, 바람직한 거고요. 근데 이제 통상 여기를 이제 잡고 이제 최소한의 탄성을 이렇게 탄력을 주기 위해서 여기를 잡으시는데, 예, 그거는 이제 방법론적으로 이제 판단을 하셔가지고 요렇게도 해보시고 여기를 잡기도 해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보통 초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일어서서 투척들을 하시는데 저는 그 생각은 좀 틀리다고 봐요. 왜냐하면 어차피 서서 하나 앉아서 하나 어, 익숙치가 않으면, 몸에 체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어, 힘든 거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소자나 의자에 앉아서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그 포지션을 처음부터 가지고 가시는 게 어, 몸이 받아들이는 어, 어떤 체화 능력이나 이런 게 더 어, 낫다고 보기 때문에 초심자라도 저는 그냥 편안히 앉은 상태에서 내가 어느 정도의 힘, 또 어느 상황에서 놔주고 어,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기본적으로 어, 여기를 추를 잡으시고 음, 여기서 어, 그네를 태운다는 생각으로 어, 자, 뒤로 살짝만 주셔가지고 쉽게 가시는 거는 뒤로 살짝 주셨다가 얘는 놔주면서 손을 쭉 뻗어주는 거예요. 음, 자, 여기서 이 상태에서 어, 놓으면서 같이 놓으면서 손을 쭉 뻗어주는 건데, 저번에 그 우리 그 깜, 깜찍이 그 친구가 이제 이렇게 투척을, 초심자 투척을 하는데 이 상태에서 이거를 던졌다고 저희가 한바탕 웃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 던지려고 그러지 마시고 여기서 그대로 놓는다는 생각으로 그냥 살짝 앞으로 놓는다. 그래서 이 손과 이 손이 같이 가는 거예요. 요렇게 요, 사, 요 손의 각도와 이 그립을 잡은 어, 이 손이 오른손 왼손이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놓아준다는 개념으로, 예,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음, 이걸 생각을 하시면서 조금 하시면은 익숙해질 거라고 보고요. 초심자분들이 투척에 부담을 느끼실 때는 어, 처음에는 조금 짧은 척수로 어, 짧은 칸수, 뭐 일 대, 뭐 이 호대 이런 정도를 가지고, 어, 이 호대가 가장 무난하겠다. 예, 그렇게 이제 조금 손에 익, 익도록 몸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체화가 될 수 있도록 좀 연습을 하시고, 그 예전에는 이제 글라스대가 무겁고 또 낭창되니까 또 손맛대 위주였었기 때문에 이제 그 일어서서들 이제 투척을 기본으로 하셨는데, 요즘은 뭐 원체 고탄성의 어, 투척이나 제압력이나 이런 게 좋도록 낚싯대들이 잘 나왔어요. 나왔기 때문에 좀 앉아서 어, 투척하는 거를 꾸준히 연습 좀 하시면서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자, 지금 저희가 낚시 실시간 하고 있는 곳의 환경은 좌측으로 바람이 불고 있거든요. 투척을 함에 있어서 약간 오른쪽으로 어, 바람이 부는 거에 반대쪽으로 살짝 던진다는 마음으로 그냥 던지시되 거의 정확하게 잘 안 날아가요, 바람이 불면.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 또는 바람이 굳이 불지 않더라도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예를 들어서 못 넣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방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단 치기로 어, 떡밥이 좌측으로 날아가고 찌를 한번 탁 튕겨줬어요. 아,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투척을 할 때, 자, 정방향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던지고 싶은데 잘 안 날아가요. 그죠? 지금 바람이 좌측으로 부니까 우측으로 한번 던져 볼게요. 자, 우측으로 지금 많이 날아갔어요. 예, 그러면 이 상태로 두면은 그 자리에 서겠죠. 찌를 튕겨주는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날아간 것보다 반대 방향으로. 자, 다시 아예, 아예 우측으로 한번 던져볼게. 자, 우측으로 많이 날아갔습니다. 그죠? 찌를 튕겨주는 거예요. 그럼 이 찌가 오고 저 밑에서 추도 같이 와서 가운데서 만나는 거예요. 예, 요렇게. 그래서 내가 딱 정방향에 딱 던져야 되는데 그게 안 날아갔다고 그걸 부담을 갖지 말고 그 후속 동작을 해주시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그러니까 채비는 무조건 찌 밑에 안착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되지.
그렇지. 어, 따라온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정방향에 던지기 위해서 막 너무 이렇게 막 그렇게 하실 필요 없이 그냥 부담 없이 그냥 투척을 했는데 이제 많이 날아갔다.
음.
그러면 반대쪽으로 탁 튕겨주면 돼요, 한번. 예, 그럼 다시 가운데서 만난다는 거지. 자, 이제 크게 이제 두 가지 정도로 투척을 하시는데, 첫 번째는 많이 튕기시거든요. 이렇게 해서 통상 많이 하는 이 낚싯대 초리대의 탄력을 이용을 해서 어, 뒤로 라인을 줬다가 탄성으로 탁 튕겨주는 거예요. 아, 요거를 많이 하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주로 많이 쓰는 방법은 그네를 태우는 거거든요. 탄성을 초리대 탄성을 주지 않고, 예, 들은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들었다가 팔을 뻗어주면서 그 자리에 놓는 거예요. 자, 왜 그러면은 전자의 방법을 해야 되고 후자의 방법을 해야 하냐면, 전자의 방법 같은 경우는 밥에 어느 정도 이제 어, 점성과 이제 잡고 있는 힘이 있으면은 어, 이렇게 탄성으로 튕겨줘도 그 밥이 바늘에서 이탈이 안 되는 반면에, 이제 조금 부드러운 밥을 줘야 될 때 우리가 그럴 때 같은 경우는 튕기면은 밥이 이탈이 돼요. 그래서 그럴 때는 자, 그네를 태우듯이 탄성 없이 그네를 태우듯이 스윙을 하고 들어서 놨는데, 그러면 보통은 바람을 타면 찌가 이렇게 날아가거든요. 그때 튕겨주는 거예요. 반대쪽으로 해주면은 정방향으로 딱 날아가죠.
저희가 보면 사실 이 투척은 완전 기본이고 랜딩 투척은 기본인데 이런 게 잘 안 되면은 심히 부담감을 느끼고 이제 좌우에 앉아 있는 분들한테 이제 그 의식을 하게 되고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예, 그러지 마시고 이제 시간이 나신다면은 어, 운동한다 생각하시고 우리 타모키 같은 거 요런 통이라든지 내가 포인트를 딱 찍을 수 있는 어, 그런 걸 하나 준비해서 이제 놀이터라든지 뭐 집 옥상이라든지 이런 공간에서 찌를 빼고 이제 그 봉돌만 다른 상태에서 이제 투척 연습을 하시는 어, 그걸 저희가 좀 이따 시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뭐 그렇게 해서 예전엔 저희는 이제 그 큰 통부터 시작을 해서 뭐 어, 맥주잔, 그다음에 뭐 소주잔까지 했는데 그건 사실 좀 오버스러운 것 같고요. 굳이 그렇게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한 요 정도 크기의 통을 이제 놓으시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이제 계속 이제 던지는, 부드럽게 좀 던져서 거기에 넣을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하시면은 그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뭐 오늘은 뭐 이 정도 얘기 좀 하고, 잔교를 저희가 뒤로 물리고 지금 봄바닥에서 어, 낚시를 저희가 해본다고 이제 오늘 이렇게 앉았는데, 확실히 봄바닥 쪽에서가 이제 산란이 끝나, 끝나고 했다 보니까 이제 봄바닥 쪽이 좀 안정적인 것 같아요. 수심도 지금 꽉 차서 거의 삼 미터 가까이가 나오는데, 얼찬이 좀 어땠어? 이쪽에서 해보니까.
확실히 전보다는 찌올림도 괜찮고 잔발이 움직임도 좀 덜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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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깊은 데로 지금 고기들이 빠진 것 같아.
자, 해서 오늘도 어, 소소하지만 이제 요런 정보 전달도 좀 드리고, 어, 제가 알고 있는 미천한 부분이지만 요렇게 정보도 좀 드리고, 또 제가 일주일을 열심히 살고 하루를 또 이렇게 저 나름의 힐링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어, 요런 시간을 또 우리 조사님들과 함께 나눠 봤네요. 네. 음.
촬영이 끝난 후 실제로 찬이님께 연습 방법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앉아서 실제 낚시를 하듯 투척을 해보고 있는데요. 금세 감을 잡는 찬이님. 지기님은 그네를 태우듯 투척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예!
토요일 날 진행되는 무엇이든 물어보살 시간에 급히 지기님을 호출하신 부부조사님.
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뭘, 뭐를 물어봐요? 어.
비 온 날은 서동호 막걸리 같다고 그래서
<laughs> 야, 떨어진다. 아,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그 비법이나 이런 거를 물어보시라는 게 아니고, 어떻게 막걸리를 먹으면 맛있냐, 이거? 이거 물어보시는 거?
뭐 비 온 날은 뭐 이게 어떤가. 네. 분위기도 분위기도 좋고 해서.
야, 나 빵 터졌다.
운치 있게 내려주던 비에 지기님은 즐거움과 정을 나누며 지기의 낚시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
아야, 아이, 괜찮다, 여보. 에?